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띵동. 와, 비가 많이 내리죠. 아우, 여기 개천이 넘치는 줄 알았어요. 넘칠 만큼 찰랑찰랑할 정도로 아, 비가 많이 내렸는데 아, 비 피해가 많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마음이 안 좋네요. 오늘 지천분 어, 올라갑니다. 어저께 그저께 갖고 왔는데 못 올려드렸어요. <laughs> 못 올려드리고 오늘 올려드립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들 아시죠? 아, 추억 속으로 소환을 합니다. 코사지 붙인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개당 만원꼴 되는 아이예요. 칠, 끝에서 끝은 구 점 오, 내경 사이즈는 칠, 그 다음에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요런 아이가 두 개. 아, 요 아이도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좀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칠, 그 다음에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요 아이는, 어, 팔, 그 다음에 키는 구 되는 아이. 보통, 아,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나오고, 키는 큰 아이는 보통 십이, 작은 아이는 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 아이들. 깔끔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엉덩이가 이쁘게 나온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모둠 세트 오만 원에 한 세트 들고 갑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아, 이쁘지요? 깔끔하니 단아하니 아, 정말 이뻐요. 그리고 사이즈도 좋아요. 요 엉덩이분 축소판이죠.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어, 개당 만원꼴 하는 애, 아이예요. 사이즈가 만원꼴 하는 아이 팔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칠, 끝에서 끝은 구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일 점 오. 작은 아이 재볼까요? 칠 점 오 나오죠? 내경 사이즈. 그 다음에 키는 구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고만고만한 아이들. 아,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딱 두 세트밖에 안 돼요. 두 세트밖에 안 돼서 두 세트만 이렇게 묶어서 보내드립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아, 빗소리 들리시나요? 주룩주룩 지금 비가 내리고 있답니다. 아, 이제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피해들이 너무 많아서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네요. 빗소리는 듣기 좋네요. 그래도 <laughs> 이렇게 한 세트. 아, 요 아이가 딱 두 점 나왔어요. 요 톤으로. 그래서 요 그린 톤으로 이렇게 한 세팅을 해봅니다. 큰 아이 하나, 어, 작은 아이 일곱 개. 사이즈는 굉장히 다 좋은 아이들이죠. 요렇게 보시면 아우, 요 아이, 요 아이 이쁘죠. 요 아이는, 요 아이들은 사장님이 직접 물레로 만들어 주시는 아이들이라 모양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만 원, 팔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막 이래가지고 요렇게 모둠으로 그냥 묶어서 가격대별 오만 원대 훨씬 넘어가죠. 이렇게 해서 묶어서 보내드립니다. 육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 십 점 오, 이 아이는 육, 키는, 어, 팔 점 오. 다 요러, 요렇게 되는 아이들이에요. 칠 곱하기 뭐 구, 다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아, 아이들이 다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으라고 칠 점, 어, 넉넉한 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이렇게 한 무더기 오만 원에 묶어갑니다. 요번엔 블루톤이죠. 아, 장안의 화제 블루톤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난 아이들 이렇게 또 한 세트 묶어봅니다. 아, 세트 구성 요 아이도 오만 원. 아, 요 아이가 요렇게 세 개 쫙 창 심으면 이쁠 것 같아서 요렇게 세 개 묶어드리고, 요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이쁠 것 같아서 요렇게 한번 아, 묶어봤답니다. 사이즈 어, 팔, 그 다음에 팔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요 우리 컵같이 생긴 아이 두 개, 팔, 그 다음에 키는 팔 점 오, 구가 살짝 안 돼요. 그 다음에 요 작은 아이 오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아우, 멋있죠? 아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칠, 그리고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요렇게 세트 구성해서 이 아이도 오만 원에 한 세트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사이즈는 다 비등비등해요. 모양만 조금씩 틀린 아이들. 아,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갈게요. 지천은 올려드려야 될 게 많아가지고, 아, 조금 이렇게 늦춰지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편집할 때 애를 먹는답니다. 아, 요 아이도 이쁘죠? 아, 근데 빨리빨리 간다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은 하나하나 다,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너무 이쁘죠, 요 아이. 아, 진짜 너무 이쁜 아이. 요 아이도 이쁘고 <laughs> 요렇게 한 세트, 모듬 세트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한 세트 묶습니다. 요 아이들은 잔잔한 아이들로만 묶었어요. 잔잔한 아이들만 묶은 아이들. 아, 비가 오네요. 칠, 그 다음에 키는 칠 점 오 되는 아이. 어, 칠 점 오, 어, 키는 팔 점 오 되는 아이. 우리 요 컵분, 컵분인데 이쁘게 생겼죠? 칠, 그 다음에 키는 구 되는 아이. 아, 요 아이는 정말 예술이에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아, 진짜 이쁘죠? 칠 점 오, 그 다음에 아, 키는 팔 되는 아이. 요렇게 오망조망 하나 아이들을 여기, 아, 묶, 묶었는데다 여기는 요 아이 하나 얹어서 갈 거예요. 왜? 여기가 불량 났어요. 여기가 불량 났는데 여기다, 어, 큰 아이가 없어서 요렇게 돌려 심으시면 돼요. <laughs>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 아, 요 아이도 이쁘죠? 라인이 정말 진짜 진짜 이뻐요. <laughs> 실제로 보면 다 이쁘답니다. 칠 점 오, 그 다음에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창 신기 딱 좋은 아이는 십, 그 다음에 칠 점 오 되는 아이가 두 개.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어떠신가요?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쁩니다. 칠, 그 다음에 키는 구 되는 아이. 이렇게 모듬 세트 해서 오만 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오만 원에 갑니다. 아, 이 색깔이 둘, 넷, 여섯, 일곱 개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일곱 점 들어가 있고, 아, 빨간색을 두 점을 거기다 더 얹어 드렸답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오만 원. 아, 요 아이, 요 아이도 이뻐요. <laughs> 요렇게 보시면, 아, 이쁘죠? 아, 진짜 색감도 이쁘고 굉장히 이뻐요. 요 아이도 나름 매력 있는 아이. 이렇게 세트 구성 잔잔한 아이들 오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엔 보라돌이입니다. 보라돌이는 이렇게 한 세트 묶을게요. 얘도 딱 이렇게, 아, 한 세트만 나왔답니다. 굉장히 이쁜 아이. 아, 칠, 그 다음에 십오 되는 아이. 이거, 여기는 뭘 심어도 다 이뻐요. 그 다음에 요러, 요렇게 생긴 아이. 아, 요렇게 생긴 아이. 어, 육, 그 다음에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창 심으면 딱 한 포트 심기 좋은 아이. 십일, 그 다음에 키는 팔 점 오 되는 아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해서 모든 세트, 세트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갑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아, 요 색깔은 신상으로 새로 나온 아이예요. 신상으로 새로 요러, 요런 톤의 아이가 나왔답니다. 아우, 색감 이쁘죠? 어, 근데 요 아이가 볼수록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이랍니다. 보라색은 아니에요. 보라색은 아닙니다. 아, 우리 컵분. 아, 요 컵도 여기 라인을 딱 꺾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이쁜데요. 칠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구 되는 아이, 요 아이가 팔천 원짜리. 그 다음에 요 아이, 아, 칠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구, 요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요렇게, 아, 요 아이도 이쁘고 요 아이도 이쁘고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 칠, 그 다음에 팔 점 오 되는 아이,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계란형 아이도 있고, 요렇게 엉덩이분 축소형도 있고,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들고 갑니다. 아, 장안의 화제. 이 색상도 난리가 나 아이죠. 아, 요거 요게 실물로 보면 더 이뻐요. 근데 영상 화면으로 보니까 너무 고급스럽고 이뻐가지고, 아, 근데 요즘 계속 찜을 하셨는데 못 가져가고 계세요. <laughs> 빨리 들어와서 얼른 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아, 비가 그치니까 세상이 다 조용한 것 같네요. 아우, 막 우두두두두 난리를 아니었는데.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컵분 두 개, 그 다음에 창 신기 좋은 아이 두 개, 롱분 두 개, 이렇게 한 세트로 묶어갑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 보통 칠 점 오, 그리고 키는 십사 보시면 돼요. 그리고 창분은 구, 어, 팔 점 오 되는 아이. 그냥 평균적으로 그 정도 사이즈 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 비슷한 아이들 팔, 어, 구 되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 육 점 오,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다 고만고만한 아이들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들은 또 요렇게 한 세트 묶어 갈게요. 아, 큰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중간 아이 요렇게 된 아이가 두 개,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두 개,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아이가 하나, 요렇게 해서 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아, 요 한 세트도 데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빨리 들어오셔서 얼른 찜하셔야 아, 가져가실 수 있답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들은 세트 세트 묶고서 남은 아이들 한 대 몰빵으로 올렸답니다. 몰빵으로 올려서 세트 구성 이 아이도 무조건 오만 원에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불량이 아니에요. 불량이 아니고 어, 색을 요렇게 투톤 처리를 해서 어, 붉은색을 가미해서 이렇게 놓아준 아이인데 요 아이가 딱 한 점 나왔어요. 한 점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아이 이렇게 하나, 빨간 색깔 두 개, 얘 네 개, 얘 네 개 <laughs> 이렇게 나왔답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엔 와인잔입니다. 와인 세트. 아, 탑 잘 샀지요? 요 아이가 딱 요렇게 열두 점 있어요. 사, 팔, 십이, 네 개, 네 개, 네 개 세트로 묶었답니다. 같은 톤끼리 묶었어요. 십오, 십육, 십칠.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 번호만 주시면 돼요. <laughs> 오늘 봉봉이도 여기다가 아, 요 아이 식재했답니다. 아, 안 보이나요? 요렇게 갈까요? 요렇게, 어, 요 아이 식재했는데 어, 여기가 불량이에요. 불량인데 왜 안 나눠주고 제 거 심었냐고요? 요 아이 이제 식재해줘야 어떻게 저기 사이 계속 모델 노름만 했었잖아요. 요 아이 요렇게 와인컵에다가 식재를 해줬, 해준 아이랍니다. 아, 근데 이, 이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laughs> 오늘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요렇게 식재해줬답니다. 요 아이도 불량 나온 아이 봉봉이가 이번에는 가졌어요. 선물로 나눠, 어, 나눠드려야 되는데 봉봉이 거 심으려고 불량 나온 아이예요. 요 아이도 요렇게 보시면 어, 불량이 아니었나요? 큰일 났네. <laughs> 여기 아이에다가 요렇게 아, 식재를 해줬답니다. 이쁘죠? 요런 느낌의 아이들, 어, 십오, 십육, 십칠 번입니다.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씩 갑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봅니다. 커분이죠? 아, 요 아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사이즈가 어, 진짜 엄청 좋아졌어요. 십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요 아이도 십, 아, 키는 십일 점 오, 키 차이는 조금씩 있고, 요 아이도 십일 점 오.
요 아이만 조금 <laughs> 적은가 봐요. 만 원짜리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세트 세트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에 요렇게 여섯 개를 세트로 묶어갑니다. 세트 세트 세트입니다. 아, 요 아이는 밖, 전이 밖으로 이렇게, 어, 접는 아이는 손이 조금 더 많이 가가지고 요 아이가 만 이천 원인데 오늘은 여기서 만 원씩 드립니다. 어, 몇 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가 수량이 딸려서 <laughs> 요 아이 여기다 묶어서 만 원씩, 아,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세트 세트 세트로 육만 원에 보냅니다. 십 곱하기 십일 점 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 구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오만 원에 갑니다. 아, 요 톤 이쁜데요? 그죠? 아, 톤 색깔은 정말 이뻐요. 아, 여기는 뽀샤시한 애들 심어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세트 구성 육만 원입니다. 요번에 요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만 원짜리 세 개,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세트 구성 오만 원에 갑니다. 아, 요 아이가 요 색감이 요, 요번에 처음 나온 아이예요. 근데 색감이, 아, 무슨 색인지를 정확하게 떠오르지가 않아요. 보라색은 아니에요. 보라색은 아닌데, 아, 색감은 이쁜데 무슨 색이라고 딱 단정 짓기가 <laughs> 모호한 그런 아이입니다. 아, 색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원. 사이즈는, 아, 십 곱하기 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들은 이렇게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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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답니다. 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짜리라고 그랬죠. 손이 한 번 더 가는 아이예요. 전을 밖으로, 아, 요거는 한 번 손이 더 가 작업을 하나, 하는 아이라 가격대가 이천 원이 더 비싼데 오늘은 그냥 수량이 없는 관계로 만 원씩 몽땅 다 보내드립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 십 곱하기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육만 원에 요 한 세트 보내드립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세트 구성하면 육만 원짜리죠. 근데 요 아이가 다예요. 다 수량이 많이 나왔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묶어 드릴 텐데 없는 관계로 <laughs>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어, 뭐라고 문자가 왔을까요? <laughs> 문자가 들어왔어요 지금. <laughs> 뭔, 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요 한 세트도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이렇게 다랑아리가 또 나왔네요. 이만 오천 원짜리죠. 작은 아이. 아, 진짜 요 아이는 <laughs> 지금 없어서 난리예요. 십삼, 그 다음에 키는 십팔 되는 아이. 오늘도 계산해서 임 여사님이 다녀가셨는데, 아, 참기름이랑 들기름을 직접 그 농사 지시니까 짜서 가져오셨잖아요. 고소한 내가, 아, 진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실 때마다 어, 작정하고 오셔서 물건을 아주 그냥 아저씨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마음껏 가져가시는데 오늘도 엄청 많이 가져가셨거든요. <laughs> 진짜 누가 보면 봉봉이 도매하는 줄 알 거예요. <laughs> 그, 그 정도로 많이 이제 싣고 가셨는데 다육이를 하우스 한, 한 동을, 한 동이 거의 다, 어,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데 그 농사 지시면서 그, 그런 낙도 없으면 어떡하시냐고 하시면서, 어, 다육이를 그렇게 애지중지 하신답니다. 아, 그게 너무너무 감사했고 반가웠고 가끔 이렇게 몇 달에 한 번씩 얼굴 보여주시고 오실 때마다 이렇게 농사진 거 막 이런 거 저런 거 갖다 주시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잘 먹을게요. 아, 진짜 잘 먹을게요. <laughs> 요 아이 세트 구성 요렇게 오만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엔 다랑아리 조각분이 오랜만에 왔지요. 오랜만에 나왔답니다. 아, 노란색끼리 묶었어요. 노란색 좋아하시는 분은 노란색 싹 집어가시라고 딱 두 개 나왔답니다. 두 개 나온 아이 요렇게 올려봅니다. 어, 십삼 그리고 키는 십팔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여기 보시면 지천요 직인이 다 여기 있지요. 지천요 직인이 없는 것은 지천요가 아니옵니다. <laughs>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갑니다. 요번 아이들은 다랑아리 조각분 세 아이 싹 올렸답니다. 요, 노란 거 두 개 요렇게 또 세 개 나왔어요. 세 개 나온 아이들 아, 세트 구성 칠만 오천 원. 아, 색감 이쁘지요. 조각도 이쁘지요. <laughs> 아, 라인 진짜 라인이 정말 이뻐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화분이 지천공방분이랍니다. 세트 구성 칠만 오천 원에 가면서 아, 약간 약간 요 아이는 불량, 불량이에요. 사장님이 불량 났다가 하나 빼주신 아이 그냥 여기다 이렇게 세트해서 올리시라고 요 아이 여기다 얹어서 갑니다. 요번 아이는 다랑아리 사만 원짜리입니다. 요 아이도 요렇게 두 개, 딱 두 개 나왔어요. 저 색상으로는 딱 두 개 나와서 아, 두 개만 <laughs> 얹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아, 요 아이는 진짜 밀렸어요. 예약, 예약도 밀리고 그 킵하시는 분들이 지금 주문이 밀렸는데 아유, 해도 해도 아주 끝이 없어요. <laughs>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아이들. 세트 구성 오만, 아, 팔만 원에 갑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릴게요. 사만 원짜리 다랑아리입니다. 아, 십오 곱하기 이십일 되는 아이예요. 아, 사이즈가 어, 달처럼 둥글둥글하게 생겨가지고, 어, 봉봉이가 다랑아리라고 아, 이름을 줬답니다. 굉장히 복스럽게 생겼어요. 그리고 진짜 이렇게 보시면 동글동글 하잖아요. 아, 요, 요 아이가 보라색이잖아요. 요 아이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도대체가. 요 아이가 새로, 새로 이렇게 해서 만든 아이인데, 굉장히 이뻐요, 색감이. 근데 색상 이름을 모르겠답니다. 댓글에 달아주세요. <laughs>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트 구성 팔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들은 이렇게 한 세트 묶어갑니다. 요렇게. 아, 조각분. 요 아이는 원체 유명한 아이라 뭐 말 안 해도 아는 아이. 돌돌돌돌 돌릴수록 빛이 나는 아이. 요 아이는 이렇게 한 번 유약 처리한 게 아니에요. 한 번 이렇게 해주신 게 아니라 손이 굉장히 많은, 많이 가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요렇게 또 문장이 이쁜 조각을 요렇게 꽃으로 요렇게 해서 여기 엣지 있게 여기까지 다 해준 아이랍니다. 아, 요 십오 곱하기 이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어, 팔만 원, 세트 구성 팔만 원이죠. 여기 뭐가 있는데요? 아, 또 봉봉이 눈에 뭐가 띄었을까요? 아, 여기가, 여기가 돌, 돌, 이렇게 하시다가 이게 돌인데 여기가 퉁그러져 나갔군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수술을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아, 어떡하죠? 아, 참 난감하네요. 이럴 때가 제일 난감해요. 눈에 딱 띄었을 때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영상을 끊고 지워야 되나. 응? 어떻게 해서 가야 되나. 요렇게 해서 애기 하나 더 올려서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더 올려서 요렇게 세트 구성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조각분입니다. 아, 이 조각을 오래간만에 이렇게 어, 멋있게 또 해서 해주니까 요 아이가 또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반가운 아이. 아, 사만 원짜리죠. 십오 곱하기 이십일 되는 아이. 외웠어요. <laughs> 봉봉이가 외웠답니다. 앞에 요렇게 보시면 요 지천 직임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엎어놨을 때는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이 나는 아이. 세워놨을 땐 요런 느낌. 세트 구성 이 아이도 팔만 원에 갑니다. 요번 아이는 식재하기도, 식재하기도 좋고 아주 사이즈도 좋고 이만 원짜리 아이죠. 괜찮은 아이. 아, 진짜 괜찮아요. 이만 원 진짜 싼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지천분은 올릴 때마다 느낀 건데 너무 싸요. <laughs> 십칠 그리고 십사 싼 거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디자인 너무 이쁘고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느낌의 아이. 이 아이는 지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에 갑니다. 이번에는 창분 시리즈 갑니다. 창분 삼만 원짜리 두 개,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세트 세트 갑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육만 원, 이십. 그 다음에 키는 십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어, 이만 오천 원짜리는 십팔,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어, 삼만 원짜리 두 개, 육만 원.
사이즈 차이, 차이가 확연하죠. 요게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어, 이만 오천 원짜리랑 삼만 원짜리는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삼십이 번이 오만 원 이렇게 세트로 들고 갑니다. 이번엔 삼만 원짜리 창분 세트로 올려봅니다. 아, 요 색상 색감이 은근히 멋있어요. 아, 이, 요 아이가 오늘 분량 나온 아이한테 봉봉이 거도 식재했어요. 근데 일단 이렇게 심어, 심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 아, 오늘 선물로 도, 나눠드렸어야 되는데 심을 데가 없어서 오늘 일단 봉봉이 거 급하게 식재를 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식재해놨어요. 요 아이가 어, 크면서 늘어지면 굉장히 이쁘답니다. 근데 요런 느낌의, 저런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올려볼까요? 요렇게 보시면 <laughs> 요런 느낌이 나는 아이, 아, 저기다 식재했답니다. 요거는 봉봉이 거예요. 저도 하나 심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육만 원에 갑니다. 요번엔 요렇게 같은 아이로, 같은 아이끼리 묶었어요. 세트 세트로. 아, 요 색감, 아, 신상이죠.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무슨 색일까요? <laughs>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육만 원, 이십 곱하기 십오 되는 아이. 이십이 훨씬 넘어요. 이십이 넉넉한 이십 나오는 아이, 아이니까 큰 아이들, 어, 식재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깊이감도 이렇게 보시면 깊이감도 있어서 충분히 식재가 큰 아이 가능한 아이. 세트 구성 육만 원입니다. 요번에 이렇게 세트 세트 올려봅니다. 삼만 원짜리 두 개 육만 원. 그리고 요 아이들은, 아, 요, 삼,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 문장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 요 만 원짜리가 한 개가 딱 들어왔어요. <laughs> 세상에나 한 개만 넣어준 아이. 해서 요렇게 세트 구성, 요, 어, 삼십육 번은 육만 오천 원, 요렇게 삼십오 번은 육만 원, 삼십육 번은 육만 오천 원, 요렇게 세트 구성으로 들고 갑니다. 요번엔 그린토끼리 묶었답니다. 창분이죠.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팔만 원. 아, 요거는 요렇게 한 세트로 묶었어요. 딱 세 점 있어요. 세 점 있어서, 어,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아, 삼만 원짜리 한 개, 요렇게 나왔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여기다가 딱 세 점. <coughs> 아, 오늘은 잘 무사히 넘어가나 했는데 <laughs> 어, 묶어서 팔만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엔 삼만 원짜리 잔잔이 꽃입니다. 삼만 원짜리 잔잔이 꽃 요렇게 두 아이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 그 다음에 키는 십오 되는 아이, 아, 이십 점 오, 보통 이십에서 이십 점 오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유, 말을 또 많이 하니까 이제 많이 했지요 오늘. <laughs> 그래도 오늘 영상, 어, 요 아이들 다 올려드려야 돼가지고, 아, 기침 나오는 거 무릅쓰고 마지막 영상 찍어봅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트 세트 올려봅니다. 삼만 원짜리 두 개, 삼만 원짜리 하나, 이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올려봅니다.
요렇게 꽃이 똑같아요. 두 개가 뺑 둘러 그려줬어요. 뺑 둘러 요렇게 그려준 아이. 요렇게 세트 하나. 그 다음에 아, 꽃잎이 요렇게 으아리 꽃인가요? <laughs> 무슨 꽃인가요? 요렇게 생긴 아이 삼만 원짜리 하나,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아주 그냥 산뜻해요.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오만 오천 원. 아, 삼십구 번, 사십 번. 요렇게 세트 세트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들은 하이데어, 아, 아이들입니다. 하이데어 토분입니다. 하이데어 토분. 아, 요 아이는 판매하는 게 아니라 아, 아들 홍보용으로 제가 잠깐 찍어드리는 겁니다. 하이데어 팽이. 요 아이는 팽이 모양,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복주머니 모양인가요? 복주머니 모양처럼 생긴 요렇게 생긴 아이. 요런데 제라늄이나 아, 야생화 심어주면 정말 이쁘겠죠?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생긴 아이. 종류가 많아요. 많은, 많은데 이제 제일 기본적인, 아, 기본적인, 어, 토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점차 점차 늘려갈 그런, 아, 계획이랍니다. 하이데어 토분, 아, 그 네이버 스토어 들어가시면 다양하게 구경하실 수 있어요. 이제 시작 단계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아, 필요한 거 있으면 구매도 해주시면 봉봉이가 정말 <laughs> 감사하겠죠. 아, 아들 일이라 아, 좀 신경이 쓰이네요. 그래서 자주 이렇게 홍보차, 어, 막간을 이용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은 아, 오래간만에 지천분, 어, 추첨으로 갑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추첨할게요. 우리 하이데어 스토어에 많은, 어, 왕님 부탁드리고 <laughs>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추첨, 추첨, 어, 지천분 오늘 구매해 주시는 분, 지천요 오늘 구매해 주시는 분, 아, 두 분. 요거는 세트 세트 드릴 거예요. 요 아이가 식재기가 좋고 굉장히 이쁜데, 어, 네 점이 남아 있어요. 세일 영상까지 올렸던 아이인데, 어, 네 점이 지금 남아 있어서 봉봉이가 내놓는 선물입니다. <laughs> 지천 사장님 분량 나온 아이들은 내일, 어, 포장할 때, 어, 순차적으로 하나씩 다, 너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은, 어, 너무 이렇게 까맣게 연을 입은 아이들은 사실 못 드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괜찮은 아이들로, 어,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이 아이는 구매해 주시는 분 일 등, 이 등 이렇게 해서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추첨은 종이, 종이접기로 할 겁니다. <laughs> 종이접기. 왜냐하면, 아, 댓글은 딱 저기에 있는데, 어, 그 컴퓨터에 들어가면 딱, 어, 저장이 돼 있는데 추첨은 일일이 다 입력을 해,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종이에다 써서 추첨하는 게 나을, 저는 더 편해서 아, 추첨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어, 비, 비 피해 어, 많이 없으셔야 되는데 사실 진짜 걱정돼요. 비 피해 없으시길 <laughs> 간곡히 바라고, 그 다음에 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비가 올 만큼 온 것 같아요. 이제 소강, 소강 상태가 돼야 되는데 내일 또 예쁜 화분으로 <laughs> 봉봉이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